자, 오늘은 거리 측량 중에서요, 전자기파 거리 측량기를 이용한 거리 측량법 이야기를 해볼까요? 그럼 전자기파 거리 측량기가 뭐냐? Electromagnetic Distance Measurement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적외선, 레이저 광선, 극초단파 같은 이런 전자기파를 이용해서 수 킬로미터 이상 떨어진 두 점 간의 거리를 신속하고 정밀하게 측량할 수 있는 기기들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전자기파의 범위에 따라서 우리가 광파거리 측량기라든가 전파거리 측량기 형태로 구분이 되는데요. 광파거리 측량기는 광파를 발사해서 반사경에 반사되어 돌아오는 반사파를 계측해서 측량하는 장비들이 될 것 같고요. 전파거리 측량기는 주국에서 발사한 전파를 종국에서 수신 후 재발사해서 주국에서 다시 수신해서 거리를 계측하는 그런 장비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런 전자기파 거리 측량기의 장점은 뭘까? 네, 기복이 심한 지형 또는 장애물로 측량이 어려운 수 킬로미터의 장거리 측량이 가능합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거리까지도 가능하고 아니면 망원경을 이용을 해서 보이는 거리까지도 측량이 가능한 그런 형태들이 될 것 같아요. 직접 거리 측량에 비해서 굉장히 높은 정밀도로 측량이 가능합니다. 그죠? 수 킬로미터를 줄자를 풀 수는 없을 테고요. 그렇다 그러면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전자기파 거리 측량에 의해서 삼변 측량이 가능하게 되고요. 빛을 이용한 광파 측량기가 전파를 이용한 전파 측정기보다 취급하기 쉽고 정밀도도 높아서 현재 일반 측량용으로 널리 보급되고 있긴 합니다. 그럼 이런 전파거리 측량기 원리는 레이더를 생각해 보시면 될 거예요. 결국은 1차 세계대전, 2차 세계대전을 거치면서 적기의 침입을 막기 위한, 적기가 얼마만큼 어디쯤 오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하기 위해서 나온 것들이 이제 전파를 이용한 레이더가 되겠죠. 바로 이런 원리들을 응용을 해서 이제 우리가 측량에 활용할 수 있게 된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럼 우리 이 전자기파 거리 측량기의 기본적인 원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합시다. 전자파의 물리적 특성을 이용한다 정도는 이제 다들 알고 계실 것 같고요. 결국 이 전자파는 파장, 주파수, 진폭 및 속도에 의해서 그 물리적 특성이 결정되게 되죠. 그래서 주파수, 시간적으로 정현파, 우리가 사인파라고 그러죠. 형태로 진동하는 파동의 경우에 1초에 진동하는 횟수입니다. 그래서 1초에 몇 번 진동하는지를 주파수, frequency로 나타내게 되죠. 자, 파장은 파동이 공간상을 진행할 때 동일 시점의 파동의 마루와 마루 사이의 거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결국 wavelength라고 하는데요. 전파 속도를 주파수로 나눈 양으로 우리 길이의 단위인 미터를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람다는 frequency 부분의 C. 그래서 여기서 이제 람다 같은 경우 파장을 이야기를 하고요. 그다음에 C는 광속이죠. 그다음에 frequency 주파수입니다. 그래서 파장하고 주파수는 반비례하는 형태가 되겠죠. 자, 파장이 알려진 전자파가 두 점 사이를 진행할 때 몇 개의 파장이 소요되었는가를 정확히 측정한 후에 전자파의 파장 길이로 곱하면 쉽게 두 지점 간의 거리를 구할 수 있게 됩니다. 단, 이때 광파거리 측량기에서 발사된 광파는 반사경에 의해서 반사되어 같은 거리를 되돌아오게 되죠. 같은 거리를 왕복한 게 되니까 우리가 거리를 계산할 때는 전체 파장 개수의 2분의 1로 측정, 아니면 전체 거리의 2분의 1로 측정을 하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지금 같은 형태가 될 거예요. 그래서 EDM 장비에서 전자파가 나가게 되고요. 반사경에 반사가 돼서 되돌아오는 거죠. 그러면 한 파장, 아까 얘기했듯이 람다가 이렇게 형성이 되죠. 그러면 아까 얘기했듯이 거리는 2분의 1, 그 다음에 n은 개수고요. 람다의 개수를 이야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람다는 우리가 파장 거리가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한 파장의 거리가 되는 거죠. 그래서 거리 D는 2분의 1 곱하기 파장의 개수 곱하기 파장을 해주면 거리가 계산이 되는 원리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는 전자기파에서는 다양한 주파수를 이용을 하는데요. 이 주파수 스펙트럼을 보면 지금 보시는 형태들이 되겠죠. 우리가 장파부터 시작해서 X선, X선보다 더 감마선도 있습니다만 이런 파장대, 대부분의 파장대를 사용을 하게 되고요. 일반적으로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가시광선이죠. 우리 눈에 보이는 거고요. 우리 눈에 보이는 것보다 짧은 쪽 자외선, X선 있고 긴 쪽으로는 적외선, 원적외선, 마이크로파, 극초단파, 초단파, 단파, 중파, 장파 늘어납니다. 그래서 뭐 이 단파나 중파 이런 거 같은 경우 여러분들 라디오 같은 데 많이 활용하죠. 중파. 자, 그래서 아래 보면은 나오죠. 그래서 X선은 당연히 여러분들 아마 해보신 기억이 있을 거예요. 엑스레이 찍을 때 X선을 활용을 하게 되고요. 자외선은 우리가 이제 살균이나 소독할 때 사용합니다. 그다음에 이제 가시광선 대역에서는 뭐 광통신이라든가 아까 얘기했던 광파거리 측정기 같은 것들 이용을 하게 되고요. 레이저도 이 범위 내에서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적외선, 원적외선 형태가 되고요. 그다음에 마이크로파로 넘어가면 우리가 마이크로 통신이나 위성통신 같은 경우 이용하게 되고요. 그다음에 이제 UHF 극초단파 쪽으로 넘어가면서 이동통신이라든가 그다음에 초단파 VHF, 여러분들 뭐 아마 들어봤죠. 옛날에, 지금이야 거의 집으로 들어오는 TV 회선이 유선으로 다 돼버렸죠. 그죠? 지역 방송이라든가 뭐 이런 식으로 다 연결, 케이블 방송으로 연결이 되는데, 과거에는 이제 VHF나 UHF 같은 것들을 활용을 했죠. 그래서 우리가 옥상에 올라가서 VHF 안테나를 왼쪽으로 조금, 오른쪽으로 조금 이런 식으로 해서 TV가 잘 나오게 만들려고, 바람 부는 날, 날씨 안 좋은 날은 그거 맞추느라고 엄청 애먹었던 기억이 저도 어릴 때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단파나 중파에서는 이제 라디오 방송 같은 것들 이제 활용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장파로 넘어가면 원거리까지 가는 이제 신호들이 되기 때문에 이제 비행기나 배 같은 것들의 항법, 뭐 선박 통신 같은 데 활용이 되기도 하고요. 그보다 더 늘어지는 것들 가전제품이나 컴퓨터에서 사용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파장은 장파로 갈수록 길어지고요. 한 간격이 파장이 늘어나게 되고요. 자, X선이나 이쪽으로 이제 감마선도 있습니다. 감마선 쪽으로 갈수록 파장이 짧아지고요. 반대로 주파수는 그렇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주파수는 파장이 짧아지면 높아지는 거고요. 그다음에 파장이 길어지면 낮아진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파장과 주파수, 진폭의 관계를 한번 살펴보면요. 지금 보시는 이제 형태입니다. 갈색 파장이 길죠. 네. 그러면 파란색 파동은 파장이 좀 짧죠. 네, 이런 형태로 계산이 될 수 있어요. 파장이 짧으면 그만큼 1초에 지나가는 개수가 많아지겠고요. 네, 파장이 길면 적어지는 형태가 되겠죠. 그래서 시간하고의 관계를 살펴본다 그러면 오른쪽 위에 T는 frequency분의 1입니다. 반비례하죠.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오른쪽 아래에 까만 점이 깜빡이는 걸 보고 계시나요? 네, 맨 위에가 frequency가 0.5Hz입니다. 그러면 1초에 0.5번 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결국은 한 번 움직이는 시간은 2초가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frequency가 1이니까 1초에 한 번씩 깜빡이죠. 네, 1초에 한 번씩 진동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frequency가 2입니다. 2다 보니까 어때요? 한 번은 한 번의 파장의 간격은 0.5초가 되는 이런 형태들이 될 것 같습니다. 깜빡이는 거 계속 보고 있으면 네. 자, 그 다음에 왼쪽 위에 이제 아까 얘기를 빼먹고 넘어갔는데요. 주파수하고 앞에서 설명했던 거죠. 네, 람다분의 V입니다. 그래서 진행 속도와 주파수, 파장과의 관계인데요. 자, 주파수는 속도하고는 비례하고요. 파장하고는 반비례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자기파 거리 측량기의 종류를 살펴보면요. 뭐 어떤 주파수대에 전자파를 쓰냐, 반송파로 쓰냐에 따라서 광파거리 측량기냐, 전파거리 측량기냐로 구분한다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뒤에서 더 자세히 말씀드릴 거고요. 전자파의 파장과 주파수는 반비례한다고 앞에서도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파장이 크면 주파수는 낮아지고 파장이 작으면 주파수는 높아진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보시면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1GHz인데요. 뭐 100cm 정도 됩니다. 그죠? 100에서 10cm 사이죠. 1GHz는. 근데 우리 거꾸로 가볼까요? Ultraviolet 같은 경우 보면은 네, 어때요? 여기 때를 볼까요? 1000 테라헤르츠네요. 가시광선 영역을 벗어납니다. X선에 가까운 쪽으로 가는 쪽인데요. 파장이 어떻게 됩니까? 0.1 마이크로미터 정도 되네요. 굉장히 작아지는 거죠. 이런 차이들이 설명을 요 식 하나로 해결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frequency 주파수하고요. 람다 파장은 반비례한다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다양한 전자파들에 대한 파장과 주파수 대역은 여러분들 아마 교재에 나와 있으니까 교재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그 나눠지는 것들 중에 광파거리 측량기 이야기를 해볼게요. 광파거리 측량기, 오른쪽 사진에서 보시는 것 같은 장비 여러분들 이제 실습하시게 되면 실험실에서 만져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보통 현장에서 가장 많이 이제 사용하는 장비들이 최근에 뭐 토탈 스테이션이라든가 광파거리 측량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수 미터에서 수 킬로미터까지 단거리 측량에 주로 사용을 합니다. 그 다음에 기준점 측량과 세부 측량에 이용을 하게 되고요. 고주파인 가시광선 또는 적외선대를 반송파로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 0.9 마이크로미터 부근의 파장대를 가장 많이 사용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사용법이 간단하고요. 정밀도도 높아서 현재 널리 보급되고 있는 장비 중에 하나입니다. 광파거리 측량에는 이제 광파거리 측량기 본체와 EDM 본체와 그다음에 반사경이 필요하게 되겠죠. 정확한 정밀도를 위해서 반사경을 사용을 하게 되는데요. 최근 들어서는 요즘은 이제 반사경이 필요 없는 무타겟 장비들도 굉장히 많이 나오게 되는데, 저희 실험실에 가지고 있는 장비들은 무타겟은 아니고요. 반사경을 이용해야지만 정밀도를 확보할 수 있는 장비들이 있습니다. 자, 이런 장비들의 단점은 안개라든가 비, 먼지 등의 영향을 받습니다. 그죠? 빛을 이용을 하다 보니까 이런 영향을 받고요. 또 하나, 태양광선의 강도가 강할 때도 정확도가 떨어집니다. 영향을 받습니다. 우리 눈하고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그 해가 굉장히 쨍쨍 내리쬐는데 햇볕을 딱 바라봤을 때 눈이 너무 부시죠. 그러다 보니까 측정을 못하는 것처럼 장비들도 같은 영향을 받습니다. 관측 범위는 5에서 한 60km 정도의 단중거리 측정에 사용한다고 되어 있는데요. 대부분 한 20, 30km 이내의 범위에서 많이 측정을 하게 됩니다. 정확도는 플러스 마이너스 5mm 플러스 5ppm 정도 됩니다. 5ppm은 뭐냐? 네, ppm 여러분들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Part per million의 약자입니다. 그래서 100만 분의 1 정도의 오차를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100만 분의 1 미터 정도를 이제 플러스 해야 된다라고, 그러니까 100만 분의 5mm라고 이야기를 해야겠네요. 그죠? 그 정도가 추가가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겁니다. 자, 다음에 나오는 건 이제 전파거리 측량기입니다. 배경에서 아마 열심히 GIF 이미지가 움직이고 있는 거 보실 수 있을 텐데요. 이런 형태 될 거예요. 수십 킬로 이상의 장거리 측량에 굉장히 유용하고요. 저주파인 극초단파는 이제 일반 거리 측량에 쓰고요. 장파 계열은 수백 킬로미터 이상의 거리 측량을 할 때 사용을 하게 됩니다. 자, 저주파를 이용하는 관계로 관측 범위가 넓고 기상 조건에는 영향을 받지 않아서 장거리 측정이 용이합니다. 그래서 큰 정밀도를 요하지 않고 장거리 측량이 필요한 비행기라든가 배에서 많이 활용을 하는 형태가 돼요. 배가 운항을 하는데요. 1m 이내, 몇 센치 이런 오차들은 큰 의미가 없겠죠. 밑에 나오겠지만 오차가 그렇게 크지도 않습니다만, 어쨌든 최근에는 이제 GPS가 개발이 되면서 사용 빈도가 점차 낮아지고 있습니다. 요즘은 이제 GPS를 장비한 그 배나 비행기들이 많아지고 있죠. 이런 아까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이 전파거리 측량기는 주국과 종국이라는 두 대의 송수신기가 필요하게 되고요. 단점으로는 움직이는 장애물이나 송전선 부근의 영향을 받습니다. 또 시가지나 산림, 수면에 가까운 곳, 지상의 기복이 많은 곳 같은 경우는 반사파가 수신이 돼서 정확도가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원래 우리가 목표했던 물체에 반사되는 게 아니고요. 다른 곳에 반사돼서 돌아오는 반사파의 영향을 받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주파 대역은 매우 큰 송신장치가 필요하죠. 아까 저주파 대역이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길어요. 파장이.
그래서 뭐 수 미터에서 수십 미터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안테나가 길어야겠죠. 크거나. 그래서 지금 왼쪽 아래 보시는 그림처럼 이런 뭐 인공위성 같은 이런 전파 안테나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자, 관측 범위는 뭐 30에서 150km 정도의 중장거리 측정에 이제 사용이 용이하다라고 나와 있는데요. 이거보다 더 먼 거리도 측량은 가능합니다. 대신 오차가 클 뿐이죠. 정확도는 플러스 마이너스 15mm 플러스 5ppm 정도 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최근에는 이제 거의 사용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거예요. 우리 일반적인 측량에서는 훨씬 정밀하고 좋은 장비가 있는데 이렇게 이제 오차가 좀 큰 장비를 사용하지는 않고요. 이제 다른 곳에서 많이 사용하는 형태들이 되겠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배나 비행기, 또 하나 인공위성까지의 거리를 측량한다라든가 이런 부분에서는 이제 활용이 아직도 많이 되고 있습니다. 광파거리 측량기와 전파거리 측량기의 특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항목은 뭐 반송파 관측 범위, 최소 조작 인원, 정확도, 장점, 단점, 조작 시간 등이 나와 있는데요. 자, 반송파를 살펴볼까요? 광파거리 측량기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적외선이나 레이저 광선, 가시광선, AM 방식 형태들이 될 것 같고요. 전파거리 측량기는 극초단파, 초단파, 단파, 중파, FM 방식의 자료들을 이용을 하게 됩니다. 주파수를. 자, 관측 범위는 앞에서도 말씀드렸죠? 정리하면서 단거리용이나 중거리용. 그래서 단거리용으로는 적외선이나 가시광선을 사용해서 한 5km 범위 내에서, 중거리용은 레이저 광선을 이용해서 60km 범위 내에서. 근데 요즘은 나오는 광파거리 측량기 대부분 다 레이저를 이용을 합니다. 장거리용은 30에서 한 150km 정도 측정을 할 때 활용을 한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최소 조작 인원 한번 살펴보면요. 우리가 광파거리 측량기 같은 경우는 최소 1명, 보통 2명입니다. 반사경이 있어서 원래 2명 정도가 맞는데 최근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무타겟, 반사경을 들지 않고 측량을 할 수 있는 장비들이 나오기 때문에 1명이 필요할 수도 있고요. 반사경이 필요한 장비 중에 기계가 알아서 반사경을 쫓아오는 장비도 있습니다. 뭐 그렇다고 바퀴가 달려 쫓아오는 게 아니고요. 방향을 바꿔가면서 쫓아온다는 얘기죠. 제가 방향을 왼쪽 오른쪽으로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측량을 하면 기계가, 렌즈가 좌우로 돌아가면서 위치를 찾아서 따라옵니다. 방향을 맞춰서. 그래서 거리를 자동으로 저장해주는 그런 장비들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최소 1명 정도 운용이 가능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한 최소 2명에서 3명 정도 측량할 때 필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전파거리 측정기, 측량기는 2명이라고 나왔죠. 주국, 종국에 각각 1명씩이 들어가서 장비를 조작해야 되니까 그럼 보조가 1명씩은 더 필요하겠죠. 그러면 보통 4명 정도 운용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정확도는 앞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광파거리 측량기는 플러스 마이너스 5mm 플러스 5ppm 정도 되고요.
전파거리 측량기는 플러스 마이너스 15mm 플러스 5ppm 정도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거의 한 3배 정도 되는 건가요? 자, 장점으로는 광파거리 측정기는 장점으로 정확도가 높고요. 경량, 신속 작업이 용이하고요. 트랜sit 병용이라고 우리가 알려져 있고요. 지형이나 측정 부근의 장애물의 영향을 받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단점으로는요. 안개나 눈 등으로 시통성이 방해받을 수가 있고요. 시준이 필요하죠. 정확히 조준하는 방법이 필요하고요. 광로 및 프리즘 앞에, 광로 및 프리즘이 앞에가 무슨 얘기냐면, 자, 우리 장비 광파거리 측량기랑 반사경 사이에 가로막으면 안 됩니다. 가로막는 게 있으면 안 돼요. 가장 우리가 힘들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산림 측량에서 이런 광파거리 측량기를 갖고 들어갔을 때 나뭇잎이나 나뭇가지에 의해서 방해를 받는 거죠. 그러면은 측량에 에러가 나서 우리가 이제 거리를 정확히 측정하거나 위치를 측정하는데 문제가 발생하게 되겠죠. 자, 전파거리 측량기의 장점은 장거리에 적합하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안개, 구름, 지형의 시통성에 영향을 적게 받습니다. 단점으로는 단거리 관측 시 정확도가 비교적 낮습니다. 또 하나, 관측점 부근에 있는 움직이는 장애물이나 송전선 지형의 기복에 의한 반사파가 간섭으로 적용해서 오차가 정확도가 떨어지게 됩니다. 조작 시간은 뭐 큰 차이는 없는데 조금 빠른 것 같아요. 광파거리 측량기는 한 변을 하는데 10에서 20분 정도 걸리는데 1회 관측 시간은 8초 내외 정도 됩니다. 전파거리 측량기 같은 경우는 한 변을 측정하는데 20에서 30분 정도 걸리고요. 1회 관측 시간은 약 한 30초 내외인데요. 뭐 30초 내외면은 줄자 풀어서 하는 것보다 훨씬 빠르긴 하죠. 근데 한 4배 정도 더 걸린다, 전파거리 측량기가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일단 거리 측량하고 관련된 내용들은 거의 마무리를 한 것 같고요. 지금까지 나오는 내용들을 대부분 참고하는 부분들이죠. 그래서 매 PPT 자료 뒤에 이제 참고문헌 자료들이 붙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 주 교재로 사용하겠다고 말씀드린 향문사에서 나온 산림 측량학 교재를 주로 참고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과거에 사용하던 측량공학 제6판입니다. 전영사에서 나온 유봉모님이 쓰신 측량공학을 활용하고요. 그 다음에 이재기님 외에 몇 분이 같이 공저하신 2005년도에 나온 수정판 측량학 1, 2, 이건 형사를 출판사에서 나왔는데요. 이 책도 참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동아기술에서 나온 측량학도 활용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한울 아카데미에 나온 지형도 읽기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게 1998년도에 나왔는데요.
최근에는 뭐 2판, 3판이 나왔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한번 관심 있으시다 그러면 나중에 우리 코로나 끝난 이후에 도서관에도 있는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 한번 빌려서 읽어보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우리가 측량을 가기 위한 기본 자료, 우리 첫 시간하고 둘째 시간에 배웠던 내용들하고 관련돼서 지도를 어떻게 우리가 지도에 대한 거, 그다음에 지구 타원체에 대한 내용, 이런 것들이 전반적으로 설명이 되어 있어서 알기 쉽게 한 번씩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요 동영상이 아니고요. 네, 평판 측량하고 관련된 동영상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